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서요, 신규 유저를 대상으로 이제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규 가입한 다음에 이제 첫 거래를 하시게 되면 120달러, 그러니까 약 17만원 정도의 airdrop과 증정금을 지급을 하고 또 기타 여러 가지 보너스 혜택이 있어요. 자, 그 내용들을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란 상단에 설명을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나서 한번 참고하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식을 보시면요, 이 박스권에 갇힌 비트코인 거래량 증가에 리플만 홀로 상승한다, 뭐 이런 제목의 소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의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이 박스권에 갇힌 이유가 사실 별것도 아니죠. 밤낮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꺾인 데다가 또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 펀드, 그러니까 ETF죠. ETF에서도 유출세가 이어지고 있다. 바로 그 영향으로 풀이된다. 뭐 그런 소식이에요. 뻔한 얘기 드리죠. 이 금리 인하를 놓고 뭐 날마다 날마다 이러쿵저러쿵 그러고 있어요. 실제로 연준에서는 이랬다 저랬다를 하지 않는데 누가 이랬다 저랬다를 하냐면 연준은 뭐 별 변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시장 참여자들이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예요. 비트코인 현물 ETF, 그러니까 ETF 상장지수 펀드도 뭐 유출세가 이어진다 또는 뭐 유입이 된다 이런 얘기도 오늘 이랬다 내일 저랬다 계속 그래요. 뭐 유입됐다고 했다가 막 유출됐다고 하면 또 막 놀래고 유입됐다고 하면 좋아하고, 이렇게 시장의 잔 파도 물결을 놓고 날마다 왔다리 갔다리 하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시장은 말이죠, 완전히 투자자들을 속여먹는 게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부안해동하면 아직도 투자의 맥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말이죠, 이 투자의 맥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투자의 맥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요, 전체 1% 미만이에요. 전문가고 대중들이고 할 거 없이 전부 다 그 투자의 진정한 맥을 모르고 날마다 시장 분위기에 휘둘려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이 현실이죠. 자, 그래서 이제 리플은 거래량 급증에 힘입어서 이제 홀로 상승을 했는데요. 왜 거래량이 증가했느냐? 이유가 있죠. 소송 판결 날짜가 점점 임박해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리플과 SEC 간의 이제 소송이 원만하게 리플에게 이제 유리한 쪽으로 그렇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것을 투자자들이 이제 어렴풋이나마 짐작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리플 XRP의 시장의 자금이 계속해서 이제 쏠리는 그런 분위기이고, 또 리플과 SEC 간의 이제 소송도 원만하게 타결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이죠. 또 미국 대선은 이제 11월 달로 가까워 오고. 자, 그러면 말이죠, 그동안에도 제가 이제 강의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앞으로 이제 리플 XRP의 가격은 그동안의 분위기를 벗어나서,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 그동안에 뭐 불장에서 다들 오르는데, 엄청나게 오르는데 리플만 제대로 못 갔죠. 그래서 이제 동전 가격이죠.
자, 여기에서 탈피해서 이제 완전히 반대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어제도 잠시 보여줬죠. 뭐 다른 코인들 다들 떨어지는데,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다른 코인들 다들 떨어지는데 리플만 그래도 제법 올랐었죠. 뭐 700원을 넘고 710원도 넘고 720원 근처까지 가고 그랬어요. 자, 그렇게 이제 어떤 종목이든 말이죠. 어떤 호재가 나오기 전에 살짝 들썩들썩 하는 듯한 움직임이 보이다가 다시금 살짝 실망을 주다가 긴가민가 하게 만든다고 제가 그동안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안심하게 만들어주지 않아요. 안심하고 아, 여기서 투자해서 내가 여기서 사면 돈을 크게 벌겠다, 분명히 오른다 라는 확신을 주지 않아요. 시장에서는 그런 확신이 들어가지고 투자자들이 다 돈을 벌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유념해야 돼요. 그런 분위기가 다 형성이 돼가지고 미리부터 다 대비를 해서 뭐 지금 사면 다 돈을 벌 수 있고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여러분, 그 투자자들이 돈을 벌 수 있겠어요? 승자 소수의 법칙을 항상 여러분은 생각하셔야 돼요. 모두가 돈 벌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분위기, 그런 시장 분위기가 돼버리면 그 의심해봐야 돼요, 여러분. 지금 말이죠, 이 시장에서는 리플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보다요. 자, 바로 이런 데에 투자의 매력이 있는 거예요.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을 때가 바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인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그때는 바로 팔아버려야 될 때예요. 그것이 바로 승자 소수의 법칙이죠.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리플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갈 것인지를 한번 짐작을 해보려면 우리가 이제 한번 이더리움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상승률이 엄청나게 컸던 것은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도 잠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더리움을 한번 보죠. 자, 이더리움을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뭐 이더리움의 탄생 비화, 그리고 이더리움의 억만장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뭐 이런 소식이 있는데요. 뭐 이더리움으로도 뭐 엄청난 억만장자들이 탄생을 했죠. 뭐 물론 비트코인은 이더리움보다 더 크게 억만장자들이 탄생을 했지만 이더리움 역시 그랬어요. 근데 이더리움 억만장자 탄생한 것이 불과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말이죠, 지금 2024년이죠. 2020년 초까지 10만원대 20만원대 그랬었어요. 10만원 20만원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2020년 4월에 이더리움 가격이 15만 7,500원이었어요. 15만 7,500원에서 2021년 11월에, 그러니까 약 19개월 만에 589만 5천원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불과 19개월 만에 37배를 뛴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2년도 안 걸려서 37배가 뛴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후로 또 좀 하락을 했다가 지금 2024년에 다시금 또 이제 500만 원을 넘었다가 또 잠깐 떨어졌다가 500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말이죠. 짧은 시간에 이더리움이 이렇게 19개월 만에 37배를 상승을 했으니까 그때 제대로 투자한 사람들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겠어요. 자, 그러니까 말이죠. 이제 이 세계 3대 코인 중에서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엄청난 상승을 해가지고 부자들이 많이 탄생을 했죠. 비트코인도 여러분 아시죠? 약 12년 전에 비트코인 10,000개랑 피자 두 판이랑 바꿔 먹었었어요. 그거 다 알고 계시죠? 제가 일전에도 방송했어요, 그거요. 아니, 비트코인 한 개도 아니고 비트코인 10,000개하고 피자 두 판하고 바꿔 먹었다라는 것이 이 상식적으로 지금 생각이 됩니까? 이해가 돼요? 그러나 이제 그때는 그랬어요. 비트코인 10,000개하고 피자 두 판하고 바꿔 먹을 때 그 비트코인 10,000개하고 바꿔 먹는 그 사람이 잘하는 일이다, 비트코인이 뭔 쓸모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던 때였죠. 지금으로부터 불과 12년 13년 전이에요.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입니까? 한 개에 9천만 원이 넘죠.
그런 놀라운 일들이 생겼었어요, 비트코인에. 그러더니 또 이제 이더리움에도 그런 일이 생겼어요. 자, 그럼 그 다음 차례는 누구입니까? 그 세계 3대 코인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었어요. 원래요. 전 세계적인 인기와 시가총액면 이런 것들을 다 따져봤을 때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어떤 타격을 받지 않고 그동안 잘 상승을 해왔는데 이 리플만 말이죠. 이 소송건 때문에 2020년 12월 이래로 지금 다른 코인들 다 잘 오를 때 소송을 지금 3년 6개월 이상을 겪으면서 가격이 오르지도 못하고 오르기는커녕 5천원 정도까지도 갔었던 그 리플이 지금은 동전 가격대, 지금 600원대예요, 여러분. 그러면 말이죠, 앞으로 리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이 리플의 이슈는 그 당시 이더리움의 이슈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나게 큰 이슈예요. 그러니까 무려 3년 6개월을 끌었던 그 소송이 해결되는 그런 순간이라는 얘기예요. 리플은요, 3년 6개월 동안 모진 비바람을 다 맞고 다른 코인들 다 갈 때 가지 못하고 했던 리플에게 상승이 앞으로 일어나면 이더리움이 뭐 19개월 만에 37배를 갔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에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게 될 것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리플은 말이죠, 19개월씩이나 걸리지 않고 불과 한 달, 두 달, 길어봐야 석 달 만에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큰 상승률을 거두게 될 가능성도 있어요. 저의 관점이에요. 다른 코인들은 말이죠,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이고 다른 모든 코인들은 다들 풍년을 겪었어요. 다들 풍년을 겪을 때 리플은 풍년 거지였고 투자하는 사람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시장은 그동안 풍년거지로서의 서름을 겪었던 이 리플에게 그 서름을 전부 다 만회하고도 남을 만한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도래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11월에 대선도 있고 또 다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현물 ETF, 또 뭐 리플의 상장, 기업 공개, 또 소송이 타결됨으로 인해서 앞으로 전 세계 은행들의 리플 XRP에 대한 수요, 그 외에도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아요. 앞으로 리플에게 다가올 호재들은요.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참고하시고요. 여러분께서 이제 차분하고 지혜롭게 투자하셔야 돼요. 그러나 중요한 건 말이죠, 여러분, 이 저 주식이든 코인이든 말이죠, 투자의 미래는 아무도 장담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이 리플 투자에 뭐 전 재산을 몰빵을 한다든지 또는 투자를 하다가 뭐 리플이 행여라도 잘못되는 일이 발생했을 경우에 뭐 인생에 큰 타격이 가해질 것이라든지 그런 금액으로 투자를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여유로운 금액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에 하나 뭐 리플이 잘못됐을 경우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이제 큰 타격을 받지 않고 손을 툴툴 털고 한 수 배웠다라고 생각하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투자하지 않으면 말이죠, 항상 불안해가지고 노심초사하다가 오히려 리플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명심하세요. 소액으로 안전한 금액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서요, 신규 유저를 대상으로 이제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규 가입한 다음에 이제 첫 거래를 하시게 되면 120달러, 그러니까 약 17만원 정도의 airdrop과 증정금을 지급을 하고 또 기타 여러 가지 보너스 혜택이 있어요. 자, 그 내용들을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란 상단에 설명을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나서 한번 참고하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리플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한 번도 못 봤던 그런 가격을 향해서 줄기차게 이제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